십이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욥기 이십일 장 알쏭달쏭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에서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듣는 것이 위로. 이십일 장은 소발의 말에 대한 욥의 답변입니다. 일, 이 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위로하러 온 친구들의 말은 위로를 주기는커녕 괴로움만 증폭시켰습니다. 진짜 위로할 것이라면 너희들 말만 하지 말고 내 말 좀 들어주라고 합니다. 어떤 위로의 말을 해야 할지 모를 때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오히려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욥은 내 말 먼저 들어주고 나서 자신을 평가하라고 합니다. 삼 절입니다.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성경은 듣기보다 말하기를 좋아하는 우리들의 잘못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삼 절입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야고보 사도도 듣는 일에 더 주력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자기 말만 앞세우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들을 귀를 찾으십니다. 마가복음 사 장 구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말을 잘해서가 아니라 경청할 때 사람의 마음을 얻습니다. 특별히 마음이 상한 자들의 말은 끊지 말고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을 열 것입니다. 마음을 활짝 열었을 때 그때 말해도 늦지 않습니다. 욥은 처참한 고통 속에 있습니다. 심각한 불안 증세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이렇게 상처 입은 자에게 말하게 해야 합니다. 친구라면 말을 잘 들음으로 위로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자신들의 말만 주장하다가 헛되고 거짓된 위로자가 되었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두 번째, 악인은 형통하더라. 소발은 악인의 형통함은 잠깐이라고 했습니다. 욥은 소발의 말에 반박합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욥이 경험한 바로는 악인이 형통하더라는 것입니다. 그의 자손도 잘나가고 가축까지도 번성을 누립니다. 심지어 악인들은 죽을 때에도 편안히 죽습니다. 욥은 악인의 형통함이 부러워서 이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성공지상주의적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한 소발의 말에 반박하기 위함입니다. 현재의 상황이 잘 나간다고 그 사람이 결코 선해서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욥은 자신의 고통이 죄 때문에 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악인이 아무리 형통하더라도 전혀 그러한 형통함을 바라지는 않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멀구나. 욥이 악인들의 형통함을 바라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거리가 멀고 자신의 신앙에 위배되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그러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섬기며 우리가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하는구나. 어떤 사람의 현재 상황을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할 수 없습니다. 현재 상황이 그 사람의 옳고 그름과 상관이 없을 수 있습니다. 악인의 형통함이 그 증거이고 욥의 고난이 그 증거가 됩니다. 세 번째, 알쏭달쏭한 하나님의 뜻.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구나. 욥도 악인이 망한다는 친구들의 말에는 동의를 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욥과 같은 의로운 사람이라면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런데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왜 악인을 즉각 심판하지 않으시는지 욥에게는 정말 알쏭달쏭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욥은 하나님의 뜻을 도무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정의는 공평하지 않게 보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으로 봤을 때 하나님은 선과 악에 관계없이 형통하기도 하시고 처참한 심판을 내리시기도 하십니다. 반면에 친구들은 정의로운 하나님을 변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이런 친구들의 말은 욥에게 답을 주지 못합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헛되이 위로하려느냐? 너희 대답은 거짓일 뿐이니라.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성의 한계를 지닌 인간에게 하나님의 뜻은 알쏭달쏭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호소하며 한탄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편이 훨씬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말을 잘해서가 아니라 경청할 때 사람의 마음을 얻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히브리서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십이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